예, 오늘은 어제 태어난 병아리에게 줄, 어, 달걀을 하나 삶았습니다. 원래 그 병아리는 어미닭에서 태어난 이후 이, 삼 일 동안은, 어, 자체적으로 몸에서, 어, 생기는, 어, 그 공급원으로 인해서 굳이, 어, 먹이를 활동, 먹이 활동을 안 해도, 어, 견뎌 나갈 수 있도록 그래, 어, 생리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저는 병아리가 갓 태어났을 때 죽지 않고, 어, 영양 공급을 받아서 발육을 빨리 도와주려고 그러면은, 어, 먹이를 주는 게 좋습니다. 어, 보통은 일반 닭 사료를 채로 걸러서 덩어리를 건져내고 가루만 빼내어, 빼내어 거기다가, 어, 물을 적셔서 촉촉하게 주는 방법도 있지만은 그 방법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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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이 들고, 어, 시간 소요가 많고 하니까 저는 그것보다 영양 공급이 단백질이 풍부한 이 달걀을 삶아서, 어, 저 한 병아리가 태어난 지, 태어나고 난 이후부터 한 일주일 정도 저는 이, 이 그 달걀을 삶아서 으개어 가루를 내서 저는 병아리한테, 어, 먹이로 써줍니다. 보통은 이 노른자만 뭐 주는데 저는, 어, 흰자도 같이, 어, 가위로 잘라서, 어, 동그라미를 내서 흰자도 같이 줍니다. 어미닭이 병아리를 키우기 때문에 어미닭이, 어, 이, 이, 그 달걀 가루를 먹으라고 꼭꼭꼭 꼭꼭꼭 소리를 내면서 병아리에게 이것을 먹이도록 유도합니다. 혼자 키우는 그 병아리들은 쉽게 말하면 <clears throat> 기계에서 부화된 병아리들은, 어, 이 달걀을 먹는 먹인지 분간을 못하, 못하겠지만은 저희 암닭은 이 먹이가 아주 중요한 걸로 생각해서 병아리들에게 이 먹이를 먹으라고 꼭꼭꼭 꼭꼭꼭 이렇게 하면서 유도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 먹이, 이 달걀, 이 가루 먹이를 가지고, 어, 제가 지금 닭장으로 가보겠는데 이 어미가 어떻게 유도하는지 한번 살펴, 살펴보겠습니다.
이 병아리한테 준 그 달걀인데, 어제 요놈 요쪽 암놈 까만 암, 암닭을 일로 옮겼더만은 이놈이 병아리 먹이를 훔쳐먹고, 훔쳐먹고 있어요. 너는 저리 가. 너는 이리 오면 안 돼. 너는 저리 가.
이리 와, 니 까만 거 이리 와. 까만 거 저리 가. 까만 거 너 저리 가. 까만 거 저리 가. 이놈 새끼 너 저리 가. 그렇지. 그리 가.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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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이, 너, 이리, 이리, 이쪽으로 하면 안 돼. 저리 가. 야! 까만 거 저리 가. 이, 어제 이, 이 까만 어미닭을 저쪽, 저쪽 그 산란장에서 이쪽으로 옮겨놨는데 이놈이 병아리 먹이를 다, 다 먹으려고 하네요. 너 저리 가, 저리 가. 까만, 까만 닭 저리 가. 저리 가, 빨리. 저리 가. 저리 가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너 저리 가. 저리 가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너 저리 가. 저리 가, 저리 가. 너 저리 가.
어제 저 암닭들이 이 세 군데에 그 병아리를 품고 있어서, 어, 병아리가 아니고 그 알을 품고 있어서, 어, 포란 중입니다. 그래서 다른 닭들이, 어, 알을 낳으려고 하니까, 어, 산란장이 부족해서 제가 이 위에다가 항아리를 하나 더 설치, 설치했습니다. 이 안에다가 짚을 깔아주고, 어, 여, 여기서 이제 알을 낳도록, 음, 항아리를 별도로 추가로 설치했습니다.
이놈 세 마리는 알을 품, 품고 병아리를 까기 위해서 지금 여기 한 마리, 그 다음에 이쪽 한 마리, 그 다음에 위쪽에 어제 이 병아리를, 어, 서너 마리 여기서 병아리를 부화해서 저쪽으로 옮겼는데, 지금 이 흰닭 날개 밑에는, 어, 부화 예정인 세 개의 알이 들어 있습니다. 지금 뭐 부화됐는지 안 됐는지 아직 확인이 안 되는데, 어, 부화된지는 제가 오늘 오후나 내일 돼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